바로 시킨 뉴스, 스마트 조선소 강력 추진입니다. 조선업계가 스마트 조선소 전환을 미래 경쟁력 핵심 과제로 내세우고 있으나 일부 현장에서는 노조 반대로 기술 적용이 지연되고 있습니다. 칠 일 업계에 따르면 일, 인력 절감형 기술 신기술이나 이 안면 인식 출입 관리 시스템 등을 도입하려는 시도가 노조의 개인정보 침해, 인원 축소 우려로 무산된 사례가 발생했고요. 이 조선소는요, 아, 분산된 공정, 인력 배치를 실시간으로 파악해서 생산성을 높이고 얼굴 인식 기반의 관리 기술을 시험하려고 했으나 노조가 개인정보 보호법 위반 소지를 제기하며 저지했습니다. 이 노조 측은 노동 강도를 줄이고 생산성을 높이는 기술은 환영하지만 조선소의 이 자동화는 현실적으로 한계가 크다고 강조했습니다. 스마트화 논의는 십 년 전부터 있었지만 현장에서는 어연히 용접 조립을 사람이 맡고 있으며 노동자 이 모-, 규모도 어연히 삼만 명 수준이라고 지적했습니다. 일방 한편으로는 업계 전문가들은 자동화가 이십사 시간 공정 가동, 생산성 제, 어, 제고, 노동 환경 개선을 가져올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. 단기적으로 인원 축소 우려는 있으나 이 노동자가 노동 밀집 작업에서 로봇 제어로 전환되면은 작업 강도가 줄어드는 전 좋은 효과가 있다 크다는 것입니다. 전 세계가 자동화로 가고 있습니다. 네, 바로 시킨 뉴스, 바로 시킨 영어, 바로 시킨 한자, 구독과 좋아요, 댓글 부탁드립니다.